포켓 와이파이를 활용했습니다. 일본 지하철에 탈탈 털리는 중. 일본어 하고 싶다. 화이팅! 무사히 역을 빠져나왔고요. 지금은 호텔 방면으로 20분을 걸어가면 됩니다. 일본 첫인상은 한국이랑 비슷한데 극심한 일본인 느낌? 아, 그리고 좌측 통행! 일본은 좌측 통행이었어요. 맞아. 이번에 좀 잘해서 영상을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호텔에서 뵙겠습니다.
This QR code, keep your locker, just scan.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1일차, 1일차인가? 1일차라고 할게요. 어젠 예비일. <laughs> 오늘은 원래 일본에 왔어야 하는 목적이었던 콩고 대사관에 가서 비자를 신청해서 비자를 발급받은 후에 맛있는 것들을 좀 먹으러 다녀볼까 합니다. 저 캡슐 호텔의 단점이 하나가 있다면 매일매일 체크아웃을 해야 돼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잠 상당히 잘 잤고요. 사람들 되게 조용하게 소리 없이 잘 자더라고요. 직원분들도 친절하신 것 같고 아침 먹을 곳부터 찾아서 들어간 다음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도쿄 미드타운에 왔습니다.
入れ感じで。
22,000 엔이 나오는군요. 이거 저만 11,000원을 긁었나요? 숫자 1로 봤지. 2,000엔이었습니다, 여러분. 돈가스를 맛있게 먹고 지금 시간은 여기를 돌아다니면서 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네. 바닐라 라떼를 시켜서 콩고 대사관역 근처로 가기 위해 지금 긴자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돈가스 가격에 대한 충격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11,000원. 풍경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오송역 1번 출구입니다. 대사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국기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저는 콩고 비자를 무사히 잘 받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시부야역까지 15분 정도 걸어가면 바로 있대요. 그게 엄청난 관광지다 보니까 그쪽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돈키호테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네요. 일단 한번 들려봐야지. 문방구 사장님 모드로 돌변해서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 선물. 짜잔. 간단하게 동생 선물만 하나 샀습니다. 1,900원. 돈키호테 더블 치즈 포크 텐동. 와. 짜잔. 전에 치즈가 있어요.
끝. 저녁을 맛있게 먹었고 지금은 그냥 역까지 천천히 걸어가면서 하라주쿠의 야경을 구경한 다음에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수민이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은 되게 일찍 나왔어요. 약속이 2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30분 정도는 와이파이 없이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침도 먹고요. 같이 가보실까요? 계란, 크림. 고소해요. 예상했던 맛이에요. 전체적으로 다 빵이 제품마다 부드러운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숙소 근처에 비즈타워라는 빌딩에 왔고 미도리 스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가성비도 좋대요. 추천을 받아서 오늘 점심은 거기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은 지 1시간밖에 안 됐지만. 헉! 피아노 있네. 여기로 갈 거예요. 먹을 수 있기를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녹차. 내일 또 올 거예요. 마지막.
誰か入ってくるかわからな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1시간 반 정도 지하철을 타고 하시모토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본 미술대학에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교회에 같이 다녔던 동생인데 이제 간단한 이 선물을 들고 한 5분 정도만 더 가면 학교가 나오거든요. 일본 지하철을 한 2박 3일 정도 타보니까 교통은 되게 편리한 것 같으면서도 요금이 비싸요. 선마다 사업체가 다 다르대요. 여기까지 오는데도 거의 한 5, 6천 원이 들었거든요. 일본의 가정집들인가 봐요. 가정집인가?
안녕. 여길 거북이를 풀어놓고 키우는구나.
패턴을 찍어내가지고 여기 우리동 그 공예동.
아, 공예동이야.
작가? 가라스 그 유리공예. 네. 지금 전시 기간 끝나가지고 끝나. 이거 등심.
등심. 이거는?
로스. 그러니까 이게 안심. 히레.
안심. いただきます. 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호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하철도 갈아타는데 헤매보고 고속철도도 타보고 한가롭게 길도 걸어가고 내일을 사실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못 정하긴 했는데 스카이트리는 한번 올라가 볼 법한 것 같아서 또 피규어를 선물로 동생이 사달라 그래가지고 아키하바라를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시간은 있는데 최대한 그 교통비 안에서 해결하려다 보니까 동선을 어떻게 짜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일본 여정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권도 잘 품고 다녔고 10시에 체크아웃이거든요. 내일 오전에. 그것까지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